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자, 오늘은 봄비가 짜락짜락 아주 봄비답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울진 산불 잔불 정리가 완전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됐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증기압축식 냉동 사이클 중에서 이 유분리기 oil separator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자, 유분리기는 압축기에서 토출된 냉매 중에 오일을 냉매와 분리해서 다시 압축기로 돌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분리기를 어디에다 답니까? 그러면 이 압축기와 이 응축기 사이에 설치합니다. 부분은 잘 알고. 왜 설치합니까? 그러면 압축기에서 냉매하고 오일하고 뿜어져 나오면 오일을 얼른 받아서 압축기 쪽으로 돌려주기 위한 겁니다. 그러면 뭐 전혀 틀린 말도 아닙니다. 왜 답니까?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설명을 잘 못 하셔서 그렇습니다. 자, 유분리기는 프레온에서 유분리기는 압축기하고 응축기 사이에서 압축기 쪽으로 4분의 1 지점, 암모니아는 응축기 쪽으로 4분의 3 지점. 암모니아는 토출가스 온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조금 탄화된 오일은 제거하고 적정 오일만 회수하기 위해서 응축기 쪽에 4분의 3 지점에다 설치를 합니다. 보통 소형 압축기, 소형 냉동기에는 유분리기를 설치를 안 하는 걸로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온으로 들어가는 냉동기나 배관이 장배관, 또 냉난방이 바뀌는 시스템 에어컨에서도 설치를 합니다. 자, 이 제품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확인하기 위한 공냉식 교재에 지금 냉동 사이클 구성 부품을 알기 위해서 해놓은 겁니다. 저온용을 가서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자, 이 저온입니다. 요거는 이온 냉동기고 영하 80도를 떨치는 이온 냉동기에, 자, 기계가 2분의 1 마력, 1차 2분의 1, 2차도 2분의 1인데 유분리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죠? 유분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다시 저쪽으로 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냉동 사이클 구성 부품에 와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자, 왜 압축기하고 응축기 사이에 프레온은 압축기 쪽으로 4분의 1 지점에 설치를 하냐?
만약에 압축기가 압축을 하면서 냉매와 냉동유가 같이 뿜어져 나오게 되면 유분리기는 오일을 회수를 하는 기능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왜 4분의 1 지점에 다느냐? 냉매와 냉동유는 뜨거울 때 분리가 잘 되고 차갑게 되면 혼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증발이 제대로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증발기가 적거나 팽창반이 크고 막 여기까지 콤프레셔까지 액이 막 넘어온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유면이 어떻습니까? 유면이 정상적일 때는 정상 가동이면 3분의 1 지점에서 오일만 찰랑찰랑찰랑 있어야 되고 꺼져 있을 때는 2분의 1 이상 오일이 차 있어야 되는데 액압축이 되거나 액기동이 될 때는 이 유면계가 그냥 앉아 이렇게 그냥 거품 일어나고 포밍 일어나죠. 그걸 포밍이라 그럽니다. 그러기 때문에 액압축이나 액기동은 오일 압축하고 동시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냉매와 냉동유는 가장 뜨거울 때 분리가 잘 되고 차갑게 되면 혼합이 잘 된다. 그 이유 때문에 가장 뜨거운 압축기하고 응축기 사이 가장 뜨거운 부분에서도 압축기 쪽으로 4분의 1 지점에 설치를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 오일이 회수가 되고 되는 부분은 저쪽에 가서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분리기를 분해한 유분리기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왼쪽 거는 지금 여러분들 히트펌프, 냉난방 히트펌프에 사용하는 유분리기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냉동 냉장에 뭐 사용하는 유분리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유분리기 입구 출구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In, out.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자, 잘 안 보이겠지만 왼쪽이 in, 오른쪽이 아웃 이렇게 써져 있죠. 자, 그래서 자, 여기 국산 경한 제품도 보니까 in, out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보실 건 보면, 만약에 보면 in하고 아웃에 이렇게 오일을 떨어지면서 이물질을 걸러주는 망이 있죠. 근데 보면 이 제품은 입구하고 출구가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는 망이 없습니다. 여기는 입구하고 출구가 어떻게 됐습니까? 입구가 더 길죠? 입구가 길고 오일이 이만큼 가서 떨어지고 가스가 이쪽으로 나와 짧습니다. 자, 여기도 입구에는 망이 있습니다. 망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가다 유분리기에서 어쩔 때 보면 따다다 띠띠 따다다 똥똥 띠디디 띵띵 땡땡땡 띠디딩 땡땡 또도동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baffle plate가 떨어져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일이 이렇게 해서 낙차가 돼서 오일이 떨어지게 되면 ball top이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면 이 니들 밸브가 열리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해수관으로, 유분리기는 고온 고압, 압축기 크랑크 케이스는 저온 저압이기 때문에 압력차에서 오일이 이 압축기 크랑크 쪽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니들 밸브를 다시 한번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지금 보면 옆에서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자, 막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자, 열면 구멍이 열립니다. 이렇게 구멍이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자, 이 제품들 모든 원리는 똑같습니다. 모든 원리는, 자, 이 제품으로 더 큰 놈으로 한번 볼까요? 자, 큰 놈으로 보면, 자, 이렇게 닫혔죠? 자, 열리고, 자, 이게 보이시죠? 자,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걸 아셔야 되겠냐면, 이 제품은 충돌식이라고 할 수 있죠? 냉매가 오면 와서 T자 양쪽으로 부딪혀서 오일은 떨어지고 위로 가스가 가고 오일 바닥에 있던 오일 회수냉 이렇게 가고, 여기는 오일이 차서 이렇게 볼탑형입니다. 근데 볼탑형을 유독하니 보니까 뒤에가 이렇게 보이십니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나씩 붙어 있죠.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자석입니다. 자석. 왜냐하면 압축기가 압축하고 토출하고 나서 하다 보면 압축기 쪽에 어떤 게 있겠습니까? 압축기 쪽에 이물질, 마모된 이물질들이 유분리기에 떨어지면 사이클로 넘어가지 마라. 또 유해수관을 통해서 압축기로 넘어가지 마라고 이렇게 자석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압축기가 코일이 탔다, 뭐가 탔다 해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압축기를 교체하게 되면 유분리기는 같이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물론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코일이 탔다든지 뭐 문제가 있다면 필수 조건으로 바꿔주는 것이 맞습니다. 유분리기는. 그렇지 않으면 탄화된 압축기 새 걸로 바꿨어도 유분리기에 탄화된 오일이나 마모된 오일이 있으면 섞여서 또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 유분리기를 교체할 때 그냥 교체하는 게 아닙니다. 뭐냐?
이 새 오일이 품어져서 여기까지 찰라면 컴프레셔에는 오일 부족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여기다가 유분리기를 교체하기 전에 오일을 먼저 담아줘야 됩니다. 얼마만큼 담아주냐? 지금 대부분이 그럽니다. 선생님, 사장님, 유분리기 바꾸는데 오일을 몇 컵 정도 넣습니까? 종이컵으로 우리 일명 커피 마시는 커피, 일회용 커피 마시는 컵입니다. 그게 약 풀로 차면 150cc 정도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 다 써져 있습니다. 유분리기에. 근데 유분리기 사용 설명서 안 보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내가 대충 기계 용량이 얼마입니까? 물어보고, 이 배관 크기가 얼마입니까? 물어보고, 대충 종이컵으로 뭐 3컵 넣으세요, 뭐 4컵 넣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5컵 넣으세요 얘기합니다. 자, 여기 다 써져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지금 지워져서 그러는데요. 지워져서 온수 있는데 지워졌죠? 자, 여기 보면 어쩝니까? Pre charge with 17 온스 500 CUCM 이렇게 써 있어요. 이거는 17온스 500cc를 보충을 해주란 얘기입니다. 자, 여기도 지금 잘 안 나와 있지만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8분의 5 TS105에 S585 8분의 5 ODS solder. 그 얘기는 입구하고 출구가 8분의 5 15.88 ODS solder brazing 해라 얘기고요. 냉매 종류는 다 나와 있죠. 근데 밑에 가서 보겠습니다. 자, 시리즈별로 다 나와 있네요. 자, 얘는 TS1빵 5500이니까 5500 TS1빵 모델이죠. 그거는 뭐냐면 12온스, 자, 340cc 넣어라. 자, 밑에 2빵빵, 거기도 340cc. 자, 밑에 3빵빵, 그거는 30온스, 30온스, 그래서 860cc. 밑에 TS 4빵빵 20, 그건 560cc. 밑에 빵빵빵 500, 5000인가 5000, 560cc. 이렇게 보충을 하는데 어디 쪽에다 보충을 해주냐? 아웃 쪽에다 해줍니다. 아웃 쪽에. 아웃 쪽에 통상적으로 지금 아웃 쪽에다 메이커에서 주입을 하라고 놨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디 쪽에다 해야 될까요? in 쪽에다 넣어줘야겠죠. 그래야 밑으로 아웃 쪽에서 떨어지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충분히 아시고 유분리기의 기능, 유분리기 구조, 유분리기가 왜 필요한지 이런 역할들을 아시고 사용을 하시면 제대로 된 유분리기 사용하고 부품에 대해서 아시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